검찰 개혁, 수십 년째 반복되는 논쟁. 도대체 누가 맞는 말일까요? 오늘은 한국 검찰 제도의 특수성과 찬반 양측의 논리를 살펴보고 선진국 사례와 비교하며 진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한국 검찰, 왜 특별한가에 대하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검찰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보유한 세계적으로 드문 구조입니다. 이로 인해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되고 권한 남용 논란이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특정 정권 비리 수사, 야당 겨냥 수사 등에 대한 정치 검찰의 비판이 빈번히 제기되었습니다. 동시에 권력자 부정부패를 파헤치는 데 있어 강력한 역할을 해왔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개혁 반대 측 논리는 이렇습니다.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면 사건 처리가 지연되고 복잡한 사건은 책임 소재가 모호해짐에 따라 범죄 대응력이 약화될 우려가 있다고 하며, 검찰 권한 축소로 인해 고위공직자나 권력층 비리 수사가 어려워질 수 있어 권력 견제 기능이 약화되고, 정치권이 검찰을 통제한다면 오히려 더 큰 정치 개입의 위험성이 있어서 사법 독립성이 훼손된다고 봅니다. 만약 검찰의 힘이 없었다면 과거 권력형 비리는 밝혀지지 못했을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다음은 개혁 찬성 논리입니다. 권한 집중으로 수사와 기소를 모두 독점하면서 과도한 권력 행사와 선택적 기소가 남발되고 피의 사실 공표 등 문제가 반복되며, 이에 따라 권력은 반드시 분산 견제되어야 하며 검찰이 제사의 권력처럼 군림하는 것은 민주주의 원칙에 위배된다고 봅니다. 또한 국민 신뢰 회복을 위해 국민 다수는 검찰을 정치적 이해와 무관한 중립적 기관으로 원합니다. 실제로 수사권 일부를 경찰에 이관한 이후 긍정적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럼 선진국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미국은 FBI 등 경찰이 수사하고 검찰은 기소만 담당하며 독립적 특별검사 제도로 권력을 견제합니다. 독일은 검찰이 수사 지휘가 가능하지만 경찰이 실질적으로 수사하고 법원이 강한 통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판사가 수사까지 지휘하는 독특한 구조로서 권력 남용을 제도적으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영국은 수사는 경찰이, 기소는 왕립검찰청 씨피에스가 맡고 있어 정부로부터 독립적 운영을 통해 수사와 기소는 분리하고 견제장치는 강화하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특이하게 모든 권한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 나아갈 방향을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찬반 중 하나만 옳다고 하기 어려워 절충 모델을 제안합니다. 검찰 권한 일부 축소, 그러나 고위공직자나 국가적 범죄의 수사권은 유지하고 수사 절차에 대한 법원 또는 독립기구의 통제를 강화하여 국민이 직접 감시할 수 있는 투명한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해야 범죄 대응력도 지키고 권한 남용도 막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검찰 개혁, 누가 맞는 말일까? 반대 측은 범죄 대응력을, 찬성 측은 권력 분산과 신뢰 회복을 강조하고 있어 결국 답은 균형입니다. 권력은 집중되면 부패하고 분산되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지금 세계의 사례를 참고해 우리식 균형 모델을 만들어야 할 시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